어, 마음 정돈해 주시고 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모두 기립해 주셔서 찬미가 칠십육 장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강미영 집사님 대표기도 있겠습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가지고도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목숨을 목숨보다 귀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어, 우리가 육신이 건강하여서 거룩한 안식일에 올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호흡이 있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할 때 우리가 감사함을 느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눈이 있어서 아름다운 계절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픔을 통하여서 우리가 당연한 것이 아니라 매일 생에서 감사함을 느끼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안식일 정말 사자들과 어린 양과 어린아이들이 뒹구는 하늘나라를 생각하면서 행복한 안식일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미움과 다툼, 시기 모두 다 잊어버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기에 우리의 마음들이 편안한 안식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안식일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안녕하셨습니까? 예. 날씨가 엄청 따뜻해졌죠? 예. 어, 어저께 저녁 예배에 목사님이 봄 냄새가 난다고 <laughs> 하셨는데 여러분들 봄 냄새를 맡고 계십니까? 봄이 오는 냄새를 맡고 계십니까? 네. 아니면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립니까? <laughs> 그 제가 아랫게 삼랑진시장에 갔더니 어, 묘목을 엄청 많이 가지고 장사하시는 분들이 갖고 나왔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아직 심으면 안 되거든요. 밤 온도가 춥기 때문에 잘못하면 뿌리가 얼어 죽을 수 있는데, 그리고 또 꽃 파는 것도 보니까 꽃 파는데도 엄청 이렇게 요즘 심을 만한 꽃들이 이쁜 꽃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야, 봄은 봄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다른 거는 별로 모르겠는데 막 꽃과 나무를 많이 이렇게 시장에 파는 걸 보고 아, 이제 봄이 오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래서 <clears throat> 생각한 오늘 이제 순서를 뭐 이렇게 환영인사를 뭐 할까 생각하다가 나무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복숭아 나무를 묘목을 한 이 정도 되는 걸 사가 오거든요. 사가 와서 심으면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조그만 열매가 맺힙니다. 삼 년 정도 지나야. 그리고 한 오 년 정도 지나야 그래도 정상적으로 <laughs> 아 그냥 먹을 만하다 하는 과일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나무가 이제 계속 이제 한 십 년 정도 되면 엄청 무성해지고 또 많은 열매가 커져요. 커지고 맛도 더 좋아지고 막 이렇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자연적인 그 나무의 그 특성인데, 옛날 옛날에 우리가 자두나무를 두 가루, 두 그루 사가지고 심은 적이 있었는데 삼 년 지나면 조금이라도 뭐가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삼 년 지났는데. 그래서 아유 내년에 열리겠지 했는데 내년에도 안 열리고 오 년 차에도 또 안 열리고 이러는 거예요. 나무는 또 열매가 안 열리면 또 웃자르거든요. 키는 사람 키보다 더 커졌는데 나무가 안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남편이 아 저거를 왜 갖고 하면서 막 걱정을 하길래 내년만 한 해 더 두고 보자. <laughs> 애가 막 거름도 넣어주고 막 약도 쳐주고 막 이랬는데 안 열려가지고 육 년 차도 안 열렸어요. 그래서 제가 칠 년 차 될 때 남편 보고 잘라라고. 우리 남편이 이제 아까운 거예요. 이제 그동안 또 약도 치고 거름도 넣고 막 키는 이렇게 크고 사람 키만큼 컸는데 아, 저 아까워서 왜 하노 이러는 거야. 과감하게 잘라야 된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막 몇 번을 말했어요. 그래서 저는 좀 과감, 단호할 때는 딱 단호하게 하는 형이거든요. 남편은 막 정이 보기에는 좀 안 그래 보이는데 굉장히 정이 약해가지고 이렇게 탁탁 끊는 걸 잘 못하고, 저는 막 이렇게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끊으라고 빨리 잘라내라고 계속 재촉을 하니까 결국 잘라냈거든요.
근데 그 자를 때 제가 그게 그 영적인 어떤 교훈을 주더라고요. 아, 이게 그때 팔 년 때 됐을 때 제가 잘랐던 것 같은데 키는 커가지고 엄청 좋아 보여요. 나무가 막 가지가 많이 나와가지고 좋는데 이제 열매가 없으니까 제가 잘라내려 했지만, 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그 모습은 참 뭐 내가 생각해 보니까 제가 스물세 살에 침례를 받아가지고 지금 이제 삼십삼 년 차가 됐는데, 아, 정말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가지 나무인지 아니면 정상적인 나무처럼 이렇게 오 년이 되고 십 년이 되면 크고 이렇게 맛있는 과일이 열리는 나무인지, 아, 제가 그냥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laughs> 저 혼자. 나 아직 참 부족한 데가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우리 성도님들도, 어, 각자 상태를 각자 돌아보시고, 어, 올해는, 어, 내가 좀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어, 그런 나무로 또 자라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결심하는 안식일 되시길 바랍니다.
결국 그 나무에서는 열매를 하나도 못 얻었어요.
그거 잘라냈죠? 팔,
잘라낸다는 게 아예 밑동 이렇게 다 잘라.
예, 밑에까지 싹 다 잘라내버려야죠. 안
한 십 년 지나서 열릴 수도 있는데.
안 됩니다.
아까워서.
그래서 우리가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은 그 나무처럼 나중에 잘려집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열심히 스스로 자기 삶에 가지치기를 열심히 하든지 해가지고 열매가 맺힐 수 있는 그런 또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오늘 강미영 집사님 특별 순서 네, 기대하겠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제가 차에 올 때까지만 기억절을 해가지고 맨 처음 했는데 <laughs> 기억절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아 정말 머리가 나쁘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즐겁고 복된 안식일입니다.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도 매도 먼저 만나면 좋다고 두 개를 하는 거 한번 해버리는 게 더 낫지 기도 따로 이렇게 제가 자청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제가 재무를 맡았는데요. 예산 우리가 예산이 하나 항상 예산이 들어갔는데 그 예산이 하나 빠진 게 있었어요. 어떤 게 혹시 빠진지 아십니까? 어느 해부터 많이 그게 그 항목이 많이 빠졌어요. 어린이부에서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성경학교. 성경학교 어린이부에서 성경학교가 정말 예산을 굉장히 많이 잡았는데 어느 날부터 그 성경학교 거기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저출산 이렇게 해가지고 성경학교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억절을 <laughs> 올해는 지금 육과까지를 다 외웠는데요. 차에 가면서 희한하게 차에 가면서 외워지더라고요. 그것도 달리는 데서 말고 신호받는 데서 <laughs> 그렇게 하는데, 제가 그러면서 아, 성경학교 때 그 노래를 어느 날부터 흥얼거리게 되었어요. 그 노래 그때는 아무 생각이 없이 흥얼거리는데 지금 지나고 나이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때 추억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는 그랬잖아요. 지금은, 지금은 이게 있어가지고 파워포인트를 이렇게 하는데, 그때는 문종이 혹시 아시죠, 장로님? 문종이 같은데 이를 수기를 써가지고 주제가를 이렇게 넘겼던 시절이 있었는 것 아시죠? 그래서 <laughs> 그때를 좀 많이 했는데, 제가 그러면서도 이렇게 성경학교 때 북 하나, 큰 북 있지 않습니까? 큰 북 그것만 하나 하면은 애들이 병명 <laughs> 이렇게 줄 따라오는 그때가 있었는데 지금 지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유년 때 그 성경학교 때 노래를 한번 <laughs> 혹시 장로님들도 아시고 집사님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아시면은 흥얼거려도 좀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손노이도 한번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해봤거든요. 저 하늘에 살 때에, 아니 저 하늘에 갈 때야 예수님이 예비하신 집 그곳에서 너를 만나서 즐겁게 놀 때야 저 하늘에 살면서 이웃집에 누가 살까. 장로님, <laughs> 목사님, 집사님들 <laughs> 문 두드리면 내가 나와 반갑게 만나. 그, 그, 아, 가사를 정확하게 잘 몰라가지고 이해를 해주십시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벼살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그럼 장로님 잘생기면 갈 수 있나요?
아니요.
예, 예, 예술이 <laughs> 예배라 예배리 맞아요?
일반.
예반아 예쁘면은 갈 수 있을까? <laughs> 한동희 집사님 마음이 예쁘면 갈 수 있을까요?
네.
아니요. <laughs> 어, 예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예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떻게 하면 갈 것 같아요? 끝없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예수 사랑하는 어린아나나, 예수 사랑하는 어린아나나, 주의 무릎에 안아주시네. 예수 사랑하는 어린아나나, 예수 사랑하는 거는 너너너, 예수 사랑하는 은혜 너너너, 그네들도 사랑하시네. 예수 사랑하는 그네 너너. 가사가 맞습니까? <laughs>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였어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모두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모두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그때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모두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모두 사랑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거는 성경학 때 주제가도 한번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제 아까 제가 기도 속에서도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기 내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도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사막에 숲이 우거지리라. 사막에 예쁜 새들 노래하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낙원되리라. 독사굴에 어린아이 손 장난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정말 좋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저 차에서는 노래도 참 잘했는 것 같은데 <laughs> 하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때 이제 우리가 주제가로 이렇게 첫째 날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셨고 둘째 날 궁창 되시니 보기에 좋더라 이런 노래도 있었어요. 그죠, 집사님들? <laughs> 예, 그 노래 있었고 저는 이걸 찾아보니까 잘 없더라고요. 유튜브에. 돈으로 못 가요. 그날은 그거는 있는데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목자의 이십삼 편지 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그 노래도 제가 찾은 게 없더라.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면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오늘 정말 이 하늘나라를 명상하면서 아이, 어린아이와 같이 않으면은 우리 하늘나라를 갈 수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 세상에 지진도 일어나고 걱정도 많고 정말 그렇지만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것은 제가 매일 일어나서 기도 비슷하게 감사 일기를 쓰거든요. 근데 정말 그걸 쓰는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떨 때는 좀 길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좀 쓸 것이 없으면은 호흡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육신이 건강하게 눈을 뜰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썼거든요. 그것이 정말 아, 습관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그래 올해부터는 제가 기억절을 또 한번 기억절 외우는 거 집사님들 정말 대단해요. 정말 스물 번이라도 잘 못, 저는 아침에 육 번까지 다 외웠거든요. 그래 앞에 딱 기도를 하니까 딱 이게 못 쓰니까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순간적으로 좀 당황했는데 그럴 때 할 때 말씀으로 계속 반복을 해야 이게 제가 기억절을 저거 마태복음 이십사 장도 계속 외워야 안 잊어버리더라고요. 이렇게 기억절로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생활 속에서 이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잠시나마 유년 시절로 돌아가서 은혜 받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에게 귀한 안식일, 행복한 안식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식의 시간에 우리 강미영 집사님을 통하여서 어린 시절 불렀던 또 성경학교 때 배웠던 노래들, 특별히 어린이 사업에 대하여 우리가 관심 갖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순수한 그 어린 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너희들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하늘나라를 볼 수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두고 아이처럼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로 결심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지금 우리들 주위에 일어나는 여러 일들은 주의 나라가 가까웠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소식을 들을 때에 우리의 머리를 들어 하늘의 구주를 바라보고 구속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이 안식일 여러 제목으로 감사의 예물을 드린 손들과 또 생일 감사의 예물을 드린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 동안 살면서 하나님께 감사했던 여러 이야기들 우리 함께 서로 나누며 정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또 생일 감사의 예물을 드린 손들 위에 지난 일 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살아왔던 것처럼 앞으로의 일 년도 하나님께 의지하며 의탁하며 살아가는 주의 아들, 딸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주의 말씀을 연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에 임하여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진리와 교훈들을 우리의 마음에 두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고 적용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에게 주신 거룩한 안식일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행복한 안식일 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